오경태는 신동훈이 자기 딸을 죽였을 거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그 사고를 본 목격자한테 들었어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오경태는 매우 꼼꼼하고 아주 치밀한 사람입니다. 자기 딸 대신 산 신여진을 죽이려고 했다면 납치 대신에 그 자리에서 바로 죽이려고 했을 거예요. 그게 더 효율적이니까요. 자기 자신을 드러내면서까지 신여진을 납치했습니다. 딸이 죽으면서 아무것도 못했던 것처럼 신동훈을 괴롭히기 위함이었습니다. 신여진은 그저 미끼였습니다. 오경태 진짜 목적은 신동훈입니다. 신여진은 한영대교 근처에 있을 겁니다. 이런 원한과 감정에 기인한 표출적 납치는 상징적인 곳에 있을 겁니다. 여보세요? 차형사님! 차형사님! 오경태 씨! 신여진 씨 어딨어요? 신여진 씨 어딨냐고! 차형사님, 한양대교 남문 유령탑 앞 탑차에 있습니다. 오경태 씨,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으며, 차형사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비켜! 안 돼!